안녕하십니까. 성서학당 열왕기 역대기 마지막 편으로 오늘은 열왕기와 역대기가 이스라엘 역사에 어떠한 영향을 끼쳤고 어떠한 열매를 낳았는지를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열왕기와 역대기를 각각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열왕기는 몰락한 왕국에 대한 선지자적 부검 보고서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이 한마디만 들으면은 아, 무슨 의미인지 금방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왕국이 몰락한 직후에 선지자적 관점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유다 남왕국과 북왕국의 왕들이 말씀 앞에서 자세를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어떤 분석과 해부 보고서다. 이렇게 이런 관점으로 볼 수가 있죠. 반면에 역대기는 바빌론 포로에서 벗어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재건하기 위한 어떤 희망 프로젝트다. 재건 공동체를 위한 제사장적 청사진이다. 이런 관점으로 그 역사를 이해할 수가 있다고 했었습니다. 자, 열왕기는 이런 맥락에서 선지자적 관점이었다라고 우리가 지난번에 같이 나누었는데, 선지자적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역사적인 관점으로서 신명기, 특히 신명기 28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자세, 순종했을 때는 축복이 오지만 그러나 불순종했을 때는 저주가 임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분법적 역사관을 신명기가 가르치고 있는데, 그 관점에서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 행하였다. 아니면 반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죠. 바로 신명기 28장에서 보여지고 있는 그 기준에 의해서 모든 왕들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삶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관점에서 그렇다면 북왕국의 여러 왕들은 어떻게 바라보았는가? 북왕국의 여러 왕들은 여로보암의 길을 행한 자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불순종한 하나님 말씀에 반한 그러한 행동을 한 왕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바벨론 유수라고 하는 왕국이 패망하고 예루살렘 성은 함락당하고 또 모든 백성들은 끌려갔던 이 사건은, 이 비극적인 사건은 하나님 말씀이 성취된 그러한 사건으로 이해가 됩니다. 자, 하나님 말씀이 결국에는 성취가 되었다. 신명기에서 미리 예고되고 선포되었던 그 말씀이, 심판에 관한 말씀이 결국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것이죠. 그래서 왕의 어떤 권력이라든가 왕의 정책과 군사력보다도 선지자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이 더 우위에 있고 더 권한, 더 어떤 권세가 있는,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관점을 열왕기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왕국이 되었던 북왕국이 되었던 어떤 왕들이 그 나라에 얼마만큼 나라를 부강하게 이끌었고 돈을 많이 벌게 했고 이런 것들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얼마만큼 순종적이었고 또 종교적으로 개혁적이었는가, 이런 것들이 더 부각되고 있다는 것이죠. 모든 왕들의 치세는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그들의 자세라는 그 관점에서만 평가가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에 대해서도 그 성전이 비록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그런 성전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 자체를 우상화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하나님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이 순종을 저버리고 실제 삶에 헌신을 하지 않고 성전 자체를 우상화하고 성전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갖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 예레미야 7장의 이 성전 설교가 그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역대기는 이와는 조금 사뭇 다른 그러한 서술 관점 또는 역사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건 공동체를 위한 어떤 제사장적인 청사진을 가지고 열왕기보다는 훨씬 더 긍정적으로 또는 어떤 소망의 관점으로 서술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열왕기가 어떤 순종과 불순종의 어떤 이분법에 의한 역사 해석, 역사 이해를 봤다면 역대기는 모든 이스라엘 역사의 중심은 성전에 있다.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그 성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잘 제사를 드리고 그 제사를 소홀하게 여기지 않으면서 성실하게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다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성전 가운데 우리 안에 머무르고 계신가, 어떤 그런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이 우리 안에 있으면서 본연의 역할을 다 하고 있을 때 우리 민족과 나라는 안전할 것이며 평안할 것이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은 물론이고 그 나라의 모든 공동체적 삶의 구심점으로서 이 성전이 중요시되고 부각이 됩니다. 성전에 대한 자세, 성전을 어떻게 잘 세우고 또 관리하고 또 예배 드렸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 성전에 대한 이 역대서의 이 관점, 그러니까 성전이 얼마만큼 중요한 것에 대한 어떤 그 중요성의 부각을 역대하 7장에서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솔로몬의 성전 봉헌과 관련해서 그 성전 봉헌 이후에 1,000번제를 드리고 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러한 말씀을 하시죠. 성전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그 민족에게, 그 국가에게 있어서 어떠한 중요성을 갖고 있는가라는 그런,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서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자, 이 말씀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부각시킴으로써 이 성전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차지하는 그 위치와 의미를 부각시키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역대서 말씀의 전체 의미와 방향을 밝히는 기준이 되는 말씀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런 관점에서 북왕국은 어떻게 보느냐? 열왕기서가 북왕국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또 여로보암의 길을 행한 그러한 왕들로 봤다면, 역대기는 반면에 이 예루살렘 성전, 이 성전에 머물러 있지 않고 성전을 떠나서 딴 길로 간, 성전을 떠난 분리주의자라는 이런 관점에서 북왕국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부정적인 평가라는 점에서는 같지만, 그러나 그 판단의 근거와 기준이 약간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성전에 대한 자세가 어떤 자세로 임했느냐가 역대기의 어떤 평가 기준이라고 했는데, 그런 맥락에서 다윗 왕을 묘사하고 있는 부분을 잘 읽어보면은 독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가 다윗 왕의 여러 행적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는가라는 그런 부분을 부각시켰다면, 반면에 역대기의 말씀은 다윗 왕의 행적 중에서 특히 성전에 관련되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부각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성전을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다 하는 것을 잘 준비를 하고 있고, 그 성전에서 행하는 여러 규례들, 이런 것들을 잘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clears throat> 구약 성경에서 어떤 부분을 연상시키냐 하면요, 성경 안에서 어떤 내용들이 오버랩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굉장히 그 사건과 그 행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죠. 자, 다윗의 이 성전에 대한 자세, 성전을 준비하는 또 성전의 설계를 하고 있는 이런 자세는 모세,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성막을 준비하고 또 성막의 여러 제도와 식양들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그 모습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제2의 모세와도 같다라는 것. 모세가 성막을 설계하고 준비, 물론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했지만 성막을 준비했다면 다윗 왕은 성전을 설계도를 영감을 받아서 준비하고 또 아들을 통해서 세웠다라는 그런 점에서 제2의 모세로 이렇게 충분히 표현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역대기는 <clears throat> 열왕기와 역대기가 각각 어떻게 표현될 수 있을까요? 열왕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 즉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대한 그런 관점에서 자신들의 어떤 죄를 직시하고 그 회개를 통해서 구원을 얻고자 하는 그러한 비전과 관점 아래서 기술했다라고 보여집니다. 반면에 역대기서는 신실한 예배 공동체로 돌아가자. 우리가 신실한 예배 공동체가 되었을 때 다시 하나님의 축복과 평화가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장이 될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이런 비전을 가지고 역대기가 쓰여졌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관점에서 읽기를 원하고 있죠. 자, 열왕기의 이런 관점에서 열왕기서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어떤 한마디 키워드가 율법이라고 한다면, 역대기서의 이 키워드는 딱 한마디로 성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 민족, 유다 사람들에 대한 어떤 두 가지 중심축, 그들의 국가와 그들의 삶에 있어서 기둥이 되는 두 축이 이제 율법과 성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열왕기가 율법 중심적인 그런 신앙관 또 세계관을 표현하고 있다면 역대기서는 성전을 중심으로 한 그런 신앙, 물론 성전을 중심으로 한 어떤 예배라는 관점에서 역사와 또 자신들의 삶을 살펴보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제 결론적으로 열왕기와 역대기서가 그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의 어떤 그들의 역사에 어떠한 영향을 끼쳤고 어떠한 열매를 낳았는가, 이 책들이 결과적으로 그들의 후손들에게 어떠어떠한 열매를 만들었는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이니까는 자, 집중해서 들으십시오. 자, 열왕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하여서 율법 중심주의를 낳았습니다. 자, 남왕국, 북왕국이 다 멸망당하고 각 곳으로 흩어져서 디아스포라가 되었습니다. 이방 사람들의 어떤 아래서 무릎 꿇고 연명하는 어떤 노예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과거의 영광과 모든 가시적인 것들은 다 빼앗기고 잃어버리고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땅도 없고 또 성도 없고 성전도 없고 왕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국마저도, 조국마저도 저 멀리 있을 뿐입니다. 더 이상 그들의 앞에는 아무것도 가시적인 것들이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그랬을 때 그들에게 남아있는 유일한 것이 무엇이냐? 모든 가시적인 것들이 붕괴됐을 때 그들이 붙을 수 있는 유일하고 영원한 실체, 자, 이것을 The Portable Fatherland라고 신학자들은 표현하는데요. 아무것도 그들에게 남아있는 것이 없을 때 이렇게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나의 조국, portable한 그런 나의 조국이 있었다는 것이죠. 호주머니 안에. 그것이 바로 율법이죠. 이 두루마리로 되어 있는 이 율법서, 이것이 우리의 조국이자 우리의 남아있는 모든 신앙의 마지막 끈이자 그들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과거에 왕들이나 제사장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정치적인 또는 어떤 종교적인 권위라는 것이 이제 더 이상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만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그 율법을 연구하고 그 율법을 잘 풀어서 가르치고 이끌 수 있는 이 율법학자들, 이것을 신약 성경에서는 서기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이 서기관들의 중요성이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방 땅에서 그들이 의지하고 따를 수 있는 유일한 어떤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또 가르치는 서기관들이라는 것이죠. 자, 다음 장에 우리가 볼 수 있지만 바로 대표적인 인물이 <clears throat> 예, 에스라 학자 에스라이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는 그들에게 신앙과 어떤 예배 장소로서 예루살렘 성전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신앙적 어떤 예배 공간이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제한된 공간으로 이렇게 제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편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회당이라고 하는 새로운 장소로 확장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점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제한된 공간에서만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예배관, 신앙관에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런 건물에 연연하지 않고 율법, 우리 손안에 있는 율법, 우리가 지금 가까이 붙잡고 있는 이 성경 말씀 율법을 연구하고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신앙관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왕조 시대에 어떤 갖지 못했던 그러한 신앙관입니다. 그런 신앙을 그 시절에는 갖지를 못했습니다. 예, 선지자들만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나 이제 열왕기서가 기록됨으로써 그 결과로 이런 새로운 신앙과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역대기는 성전 중심주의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르는 장소이고 그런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르는 성전을 통해서 우리는 평안을 누리게 되고 또 안전하게 되고 또 우리 공동체적 삶의 모든 행복이 확보가 된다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역대기가 추구하고 있는 그런 궁극적인 관심, 즉 스룹바벨 성전, 제2 성전은 열심히 그들이 준비하고 짓기는 했지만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너무나도 초라하고 볼품이 없었습니다. 규모도 작고 거기 들어있는 그 기본적인 어떤 자재들도 그렇고 너무나도 초라합니다. 아, 누가 보면은 예, 이게 뭐야? 뭐 무슨 애들 장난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딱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너무나도 초라한 스룹바벨 성전을 사람들이 그렇게 폄하하지 않도록, 평가절하지 않도록, 그렇지 않아. 비록 외관은 초라할지 몰라도 이 성전이야말로 다윗 왕이 세웠고 준비했고 또 솔로몬이 세웠던 그 첫 번째 성전의 그 전통, 그 신앙을 그대로 이어받은 것이다. 그것을 부각시키고 싶어 했고 그것을 심어주기를 원했습니다. 비록 외관은 초라하지만 이 성전을 복원한다는 것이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이 회복되고 우리의 모든 어떤 삶이 회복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을 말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 스룹바벨 성전, 제2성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중요성과 의미를 어, 역대기서가 잘 이렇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었죠.
아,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열왕기서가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관점으로 성전을 우상시하고 성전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어떤 성전 중심주의 신앙을, 성전을 우상시하는 그러한 신앙을 공격하고 또 비판했다면 역대기서는 거기에 대한 하나의 응답으로서 아니야, 그렇지 않아. 물론 잘못된 것은 우리가 인정해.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성전을 잘 섬긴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 않느냐. 그런 어떤 제사장들의 하나의 응답으로서 올바른 예배 질서를 그런 모범을 제시를 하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역대기는 그런 열왕기의 어떤 도전에 대한 어떤 역대기 응답을 이 성전에서 보여주고 있는 여러 헌신들과 또 각양 이 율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여러 기준들을 충족하고 있는 그런 신실한 제사 모습들, 이것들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열왕기서는 공동체의 내적 신앙의 뿌리가 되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을 듣고 마음에 새겨야 되죠. 그래서 내적인 신앙을 갖는데 굉장히 결정적인 어떤 역할을 했다라는 것이고, 반면에 역대기서는 성전이라고 하는 그러한 공동체의 어떤 삶의 중심이 되는 외적인 신앙의 구심점 역할을 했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내적인 신앙의 중심을 율법 중심적인 이런 신앙이 잡아줬다면 그들의 삶에 눈에 보이는 하드웨어로서 공동체의 삶의 중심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제시하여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어떤 새로운 이스라엘, 그들이 세우고자 하는 새로운 이스라엘의 두 기둥을 열왕기서와 역대기서가 율법이라는 기둥과 또 하나의 어떤 성전이라고 하는 그러한 기둥을 세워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야, 열왕기가 과거에 그들의 조상들의 삶을 율법에 대한 그 조상들의 자세에 얼마만큼 순종했느냐, 그 관점으로 보았고, 그래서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그 과거에 조상들이 행했던 그러한 잘못들을 열왕기에 그려지고 있는 왕들의 여러 잘못된 불순종의 모습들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깨닫게 된 것이 어떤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고, 그들이 이러한 깨달음을 열왕기서를 통해서 얻게 되었고, 그래서 그 결과 율법에 대한 깊은 연구가 이루어지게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된 것이 바로 서기관들과 또 바리새 학파입니다. 자, 바리새 학파가 이런 열왕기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의해서 촉발이 되었고, 그것이 하나의 또 모티브가 되었고, 그러나 그들의 어떤 텍스트는 모세 오경 중에서 특히 신명기를 텍스트로 삼아서 그런 율법 중심적인 어떤 그들의 신앙적인 전통을 만들어 갔습니다. 이것이 열왕기가 결과적으로 그들 이 유다 후손들에게 만들어낸 굉장히 중요한 기여입니다. 자, 긍정적인 측면에서 기여를 했습니다. 바리새인이라고 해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관점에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되지만, 그러나 그것은 이런 율법 중심주의가 과도하게 흘러갔을 때 그 율법을 내 신앙의 어떤 토대를 형성하는 그런 긍정적인 측면에서의 율법이 아니라 율법을 그야말로 율법 근본주의랄까, 이런 관점으로 지나치게 치우쳐 있는 균형을 잃어버린 그런 극단에 흐를 때 나타나는 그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비판하신 것이지, 율법 자체를, 율법에 대한 어떤 중요성을 예수님께서 부정하신 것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반면에 역대기는 성전 중심주의라는 측면에서 역대기가 보여주고 있는 성전의 중요성을 잘 계승해서 제사에 대한 어떤 소중함, 그것을 그들의 어떤 후손 대대로 특히 가문 위주로 보존하고 유지시켰던 학파가 바로 사두개 학파였습니다. 사두개 학파라 하면 사독의 후손들이 중심이 되어서 성전을 잘 자, 섬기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우리 직무를 충실하게 신실하게 다할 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계속해서 평화와 축복 가운데 보존할 것이다라는 그러한 비전과 확신 가운데 나갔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마찬가지로 어, 과거에 그들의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성전을 우상시하고 우리에게 성전만 있으면 다른 것은 다 깽판을 쳐도 괜찮다라고 하는 그러한 극단주의적인 방향으로 간 것이 이제 문제였죠. 그래서 성전의 어떤 긍정적인 측면보다는 부정적인 측면이 예수님 시대에 부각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그들은 이제 어떤 <clears throat> 사두개 학파가 성전 중심주의 어떤 극단이라고 한다면 바리새 학파가 율법 중심주의 극단으로 치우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원래 열왕기서와 역대기서가 각각 추구했던 그러한 부분은 굉장히 신앙에 있어서 긍정적이고 꼭 필요한 어떤 그들의 삶과 신앙의 이 소프트 파워와 하드 파워 두 축을 담당했다, 두 축을 형성하였다, 이렇게 평가를 우리가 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